간다.
하나 더 깎여, 하나 더 깎여, 하나 더 깎여. 갔다 갔다.
야, 잡아! 나이스! <laughs> 요즘 경쟁전 메타 비상호출 and shotgun.
샷건에 DMR 들면 되겠지?
사건에 DMR 들어야 돼? 요새 메타 그거야?
나는 개똥벌레.
비상호출 타고 날아가서 샷건으로 팬대요.
야.
친구가 없네.
아유, 찐따식.
야, <laughs> 왜?
무서워.
어디로 가야 되냐? 복산사 습격해야 되나? 자, 여기서 시야 다 따고. 여기 없음, 여기 없음, 여기 없음, <laughs> 여기 없음.
확인.
야, 이런 높은 데 있어도 여기서 바로 낙하산.
<laughs> 나도 가. 차! 야!
<laughs>
<laughs> 아니, 왜 안 터져?
야, 비행기 소리, 비행기 소리 온다. 온다, 온다. 아니야, 아니야. 비상호출. 두 명, 두 명, 뭐 이상한.
아, 비상호출. 3명, 3명!
세 명, 네 명, 네 명, 세 명, 세 명, 네 명, 두 명, 세 명, 네 명,
4명!
4명, 4명, 4명.
네 명, 네 명, 네 명.
4명, 4명! 내렸다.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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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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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가시냐, 어디 가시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저기 쏘는 애들도 있네?
이쪽. 향. 아, 이거 진짜 비행기 소리 나면 계속 하늘만 봐야 돼. 경쟁전 메타가. 아, 또 돌아다니네 저거. 와, 막 비행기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뭐 e스포츠가 이런다고 나중에?
차 보인다.
보인다, 확인. 보인다, 확인.
2번 핑.
하긴.
아, 이때 비상호출 타고 나 탁 지붕에 착륙했어야 되는데.
아, 왜 벌써 썼어 그러게. 아유.
아!
<laughs> 여기 안에, 안에. 비행기 소리.
아니, 이것이, 아니,
<laughs> 돌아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게 뭔 게임이야?
돌아가.
이거 자리 먹어놔야 돼. 안 그러면은 위에서 막 하늘을 계속 봐야 돼. 땅을 보는 게임이 아니라 이제 하늘을 보는 게임으로 바뀌었네.
비상호출, 비상호출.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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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1번, 1번.
공습경보, 공습경보. 공습경보.
앞에!
블루투스 소리탄.
이게 왜 죽어? 뭐야?
공습경보. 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야, 블루존 이거 뭐야. 아니, 뭐 두 개 생김.
여기, 여기, 여기. 창고 안에 난리 났어.
아니, 아니.
아니, 지나가고 쏘셔야죠, 정말.
아니, 쏘고 있는데 그 앞에 가시면
아니, 지나가고 쏘셔야죠.
<laughs>
아니, 쏘고 있는데 앞에 오시면 얘기를 하고 오시던가 경고를 하고.
아니, 아, 진짜. 에헤, 알았어요. 다음부터 삐용삐용 하고 지나갈게요.
그래요. 어?
삐용삐용 지나가는 중. 삐용삐용 지나가는 중.
삐용삐용이라도 해주셔야지.
선생님, 저희 뒤에 존내 싸우는데요?
아, 예, 예. Back up! Back up now!
삐용삐용 지나가는 중.
아니, <laughs> 내 뒤에 있잖아.
앞에.
<laughs> 그런 불필요한 그 정보는 필요 없어요.
<laughs>
오, 차 붙었다 여기.
스나이퍼, 스나이퍼.
차 뺏어, 차 뺏어, 차 뺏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런 건 푸시해야지.
야야, 이거 비행기 조심해. 비행기 뭐야 이거? 무슨 비행기야? 아, 보급 비행기, 보급 비행기.
오!
좋아요.
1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뭐야 방금 물 뭔데?
뭔 소리야?
침 뱉었냐? 뭐야?
거기 아닌데?
오!
여기다!
아니야? 오!
나이스!
나이스.
어지러운 게임이긴 해. 지금까지 경쟁전 하면서 처음 들어본 브리핑. 하늘 봐.
야스나야에서 제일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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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어머 어머.
어디? 공습? 저기 옥상 공습?
난 창고 떨어질게.
근데 몰라, 나 몰라.
야, 창고 떨어지면 너 바로 사격 들어와.
아, 누우면 삭가능.
<laughs> 나 왔어요. 가끔씩 하늘 봐. 가끔씩 하늘 봐. 가끔씩 하늘 체크해야 돼.
차 타고 빠진다.
여기서 점프하면서 낙하산! <laughs> 아, 이제 이런 플레이가 되니까 편하네.
<laughs>
경찰서 2명!
21, SWAT is needed for rapid deployment to a barricaded suspect situation. Patrol 79 Adam requests you respond to the command post at 29th Street in Arlington. Patrol responded to a radio.
아, 비상호출 더 못 쓰네. 아, 아쉽다. 잘 썼네, 타이밍 맞춰서. 이게 뭔가 그 가볍게 만들려고 한 것 같은데 애초에 게임 자체가 무거워가지고 뭔가 부자연스러워 전체적으로. 아, 이번엔 진짜 기가 막히다.
어, 찾았다.
굿도. 저 차! 1번 핑.
1번 핑이요?
아니야, 1번 핑 말고 저 2번 핑, 2번 핑, 2번 핑 능선
100이네. <laughs>
윤루트 핵논란.
뒤에.
1번 핑 저기 있는데 저기 차 들어간 걸 봄.
아니, 2번 핑 능선 뒤.
야, 지린다.
레전드.
아니, 여기 위에.
와, 씨, 1번 핑.
아니, 씨브레. 와, 야스나야 한번 바라봐 보세요. 렉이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아,
야스나야요? <laughs>
야스나야가 어딨어요?
야스나야래.
이제 에란겔까지 보네.
야스나야가 어딨어 여기.
로스.
와,
와.
<laughs> 아.
미쳤다.
야.
근데?
어, 저기 우리 라이벌 있다, 왼쪽에.
라이버르. 저 내린다, 내린다. 오, 없어짐.
라이벌이다, 이거.
진짜 라이벌. 저 가네. 진짜로 실제로 내림. 싸운다, 싸운다.
가볼래요?
저 돌산. 일단 요 아래는 컷. 하늘 봐, 하늘 봐.
야, 온다 온다. 이거 100% 온다 이거.
하늘 봐, 하늘 봐.
온다.
오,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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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가셨다, 가셨다, 가셨다.
가.
아! 오, 야, 야, 저거 폈다. 저거 켰다. 저거 훔쳐 타자. 야, 잡아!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씨, 다 잡았어.
아! 나 아파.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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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여기 도로에
앞에 집에 하나 있고.
없어, 없어, 없어.
스면은 존내 처맞을 것 같고.
걔 맞아, 걔 맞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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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가요.
왜?
아니야, 아니야, 안 가, 안 가, 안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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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리게 하는 중.
왼쪽에도 있어.
야, 자기장 닫힐 때까지 봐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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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오른쪽으로 꺾어서 저기 집 갖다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집에도 사람이 있는데요.
박아. 그냥 씨부레 샷건으로.
아니야, 저기 오른쪽에.
안돼 안돼. 딴 데가 딴 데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좋대 좋대 좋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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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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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간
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여기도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있는 거 아니야?
똥간 똥간. 비켜 <laughs> 비켜 비켜 비켜.
모르겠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씨 어씨 기묘한 여행이야.
있어?
있다.
바로 앞에. Wow.
아니, 이거에서 6배를 뗀다고?
여기 허연거 허연거 허연거.
오른쪽 오른쪽.
Good good.
Nice.
Nice nice.
Last 둘?
볼게 내가 기절한 상태로.
왼쪽에서 넘긴다. 앞에 폭탄 내 쪽잉.
앞에.
맞다? 한 대.
오른쪽 하나.
아, 내 오른쪽도 내 오른쪽도 내 오른쪽 last.
저 오크나무 뒤 아니야? 왼쪽에서 오른쪽 두 번째? 어. 거기 있네.
그랬어?
거기 있네.
아, 맞네.
아, 맞네. 여기 있네. 삥 돌고 한 번 더.
오른쪽 돌았다. Nice.
Nice. 야, 저기까지 도망갔었냐? 야, 근데 어떻게든 또 끌고 가서 이게 먹었다? 이거 뭐냐? 오. 아니 뭐지? 이 새끼? 이 새끼 왜 이렇게 잘하지?